할렐루야. 오늘은 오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 말씀은 잠언 칠 장 말씀인데요. 어, 칠 장의 말씀을 한번 목사님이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으면 성경을 펴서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. 내 아들아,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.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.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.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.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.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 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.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, 황혼 때, 깊은 밤, 흑암 중에라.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은 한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, 어떤 때에는 광장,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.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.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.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이 폈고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. 오라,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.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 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물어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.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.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. 이제 아들들아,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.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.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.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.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. 아멘.
잠언 칠 장은 잠언 육 장에 이어서 음녀의 유혹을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있지요. 음녀의 위험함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 계명의 소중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계명, 곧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세상 유혹을 이길 수 있다는 거죠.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여기고 있습니까? 그냥 여러 책들 중에 한 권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? 그냥 읽어도 되고 귀찮으니까 안 읽어도 되는 책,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. 아니면 내가 늘 곁에 두고 읽으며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있나요? 말씀의 소중함을 무시하면 그 뒤에 따라오는 결과는 아주 무섭습니다. 말씀이 차지해야 할 마음의 공간에 다른 나쁜 유혹들이 와서 차지해버릴 수도 있습니다. 삼 절에 보니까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라고 명령합니다. 늘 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관심을 가지며 읽고 외우고 묵상을 꾸준히 하라는 의미이겠죠. 그럴 때 그 말씀이 내 마음 깊은 곳에 든든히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다른 유혹들이 내 마음에 침투하지 못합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성경은 음녀의 유혹을 경고하고 있죠. 음녀는 이미 결혼한 여인입니다. 말씀에 보면 그녀는 남편이 멀리 여행을 간 사이에 젊은 청년을 유혹해서 음행을 하자고 유혹합니다. 그 유혹에 넘어가면 결과는 죽음이라고 말씀은 경고하고 있습니다. 이 말은 내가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. 유혹하는 음녀도 잘못이지만 그 유혹에 넘어가는 선택을 해버린 나에게도 책임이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앞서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보았던 그 말씀처럼 내 마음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원하고 있는지 아니면 은근슬쩍 유혹거리들을 즐기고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이미 내 마음이 세상이 주는 즐거움을 즐기고 있다면 유혹은 아주 강력하게 다가오겠죠. 거절할 수가 없을 겁니다. 하지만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다면 유혹은 더 이상 내 마음을 움직이지 못합니다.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건 그 유혹을 주는 환경을 피하라는 겁니다. 평소에 스마트폰을 우리가 절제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혹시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투지 폰으로 바꾸는 건 어떨까요? 만약 학교나 학원 또 친구들이 모이는 곳에 성적인 유혹을 받는다면 차라리 그곳을 피하는 것이 옳습니다. 그 장소를 피하는 것이 옳습니다. 유혹은 맞서 싸워야 할 대상이 아니라 무조건 피하고 도망쳐야 한다는 거죠.
여러분, 요즘 내가 이기지 못하는 유혹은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떤 유혹에 내가 이기지 못하는가? 그 유혹 때문에 내가 지금 어, 코로나로 인해서 집에서 생활하고 있는데 공부는 제대로 하고 있는지, 교회 모임, 예배는 잘 드리고 있는지, 말씀은 잘 읽고 있는지, 기도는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은 바로 말씀 안에 바로 서는 것입니다. 쉽지 않습니다. 간단하지만 쉽지 않습니다. 여러분, 결단하시고 오늘 말씀 기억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오늘 잠언 칠 장의 말씀을 통해 어, 유혹의 길로 가면 기다리는 것은 죽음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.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그 자리를 무조건 피하는 것이고 말씀 안에 바로 서는 것임을 오늘 또 알았습니다. 하나님, 우리가 어, 유혹의 자리에 있다면 그 자리를 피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말씀 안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말씀을 늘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